선영이 잠옷이 선물로 왔습니다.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오늘 방송에 입고 갈까? 우와! 이건 노란색이야. 너무 예뻐. 그래, 반팔이 필요했어. 어머, 어, 너무 예쁘다, 선영아. 고마워, 잘해볼게.
유부녀니까 한번 호흡 마지막으로 한번.
국수가 진짜 맛있습니다. 역시 케이크는 먹고 가야지요. 받아와서 양옆에 이렇게 놔뒀는데 너무 이쁘네요. 우리 라라님, 민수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진짜 진짜 즐거운 결혼식이었습니다. 음, 그래요. 아니, 여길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유, 많이 먹고 왔죠? 많이 먹었어요. 왜, 뭐 옆에서 친구들이 줘서 거의 삼 인분을 먹고 왔는데 밥을 못 먹었어, 오늘 밥을. 김치 촥 올려가지고. 아, 맛있겠다. 아, 된다. 음. 아, 시원해, 시원해. 김치찜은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했긴 했거든요. 내일 먹방에 김치찜을 먹어야 돼서. 근데 다른 김치찜 맛을 내면 되지. 음. 그리고 불고기도 급하게 만든 거 치고는 괜찮아요.
어, 맛있었어.
음. 고기 진짜 부드럽다. 음. 김치 살, 오, 진정한 밥이다. 음. <laughs> 을, 밀, 네, 을, 밀, 네. 익숙한 이 장면. 나왔습니다. 우리 냉면. 회냉면 하나 시켰습니다. 제 물냉면을 제일 좋아하는데 근데 계속 생각나는 맛이에요. 이것도 희한해요. 음, 잘 먹겠습니다.
양 진짜 많다.
음, 음. 행복하다. 행복. 음.
음, 음. 그래. 그래. 울림은 훨씬 나아. 요상하게 생각이 난다니까 가끔씩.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은 먹는 것 같아. 그래서 안 달아. 응?
음.
그래 설탕이 있는 건가? 난 너무 안 달긴 해.
음.
음, 음, 음.
맛있네요.
낫다는 느낌보다 진짜 조금 설탕 넣으니까 이게 좀 요즘 먹는 그런 비빔냉면의 양념 맛이 살짝 나.
아.
난 역시 이건 평냉. 음. 아우야. 아우, 제가 지금 너무 늦게 들었는데 을밀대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태종대라는 고깃집을 가고 그 다음에 삼 차로 여기 스마일 꽈배기 또 바로 옆으로 조금 오면은 꽈배기집에서 거기서 먹는데 신메뉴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모짜렐라 핫도그가 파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 치즈 하얀 거 보세요. 새하얀 거 보세요. 이재모 피자의 치즈 느낌이 난다니까 지금? <laughs>
체인이라서 그게 다르나?
그러니까 왜 그런 거? 헐 봐. 치즈가 미쳤어. 음. 음.
잔망잔망하게 잡수시네. <laughs> 어?
<laughs>
어우, 소리도 아주 그냥.
장난 아니죠.
음.
치즈 끝까지 했어요. 음. 음. 동글뱅이 찹쌀 도너츠. 음, 확실히 다른 도너츠는 다 튀겨져 있, 있는 걸 이제 주셔가지고 모짜렐라 핫도그는 바로 튀겨주시더라고요. 그거 진짜, 와, 그게 진짜 맛있다. 맛있네. 아니 다른 도너츠도 먹으려고 하니까 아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다 시켰어요. <laughs> 미애가 다 시키라 해가지고. 요게 왜 맨날 시장에 가면은 샐러드 빵이라 그래가지고 케요네즈 같은 거 이렇게 양배추에 썰어가지고. 음, 맛있다. 어떡해. 다 맛있나봐 나 어떡해. 음. 아니 결혼식장에서 갖고 온 꽃이 너무 하루 만에 너무 활짝 폈어요. 아니 어쩜 이렇게 이쁘게 폈어? 색깔도 너무 이쁘고, 아 여기 색깔도 이쁘고 색깔대로 색깔별대로 되게 이쁘게 포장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지금 우리 집이 굉장히 화려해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미애가 사준 꽃인데 요번, 요번에도 미애가 또 이쁜, 이쁜 꽃을 사왔어요. 꽃이 되게 단아하게 되게 귀엽게 펴요. 그리고 우리 오빠 옆에 있는 꽃! 미애가 따로 한 송이를 항상 꽃 살 때 사요. 잘 어울리죠, 춘삼이랑. 춘삼이.
인사하세요, 다들. 예린이 옷 사러 왔거든요. 신발 사러 왔거든요. 온 김에 또 이 위층 호경전이라고 사 층에 있는 중국 여기 중화요리집은 처음 와보네요.
이모 카메라 빠빠이 해봐. 빠빠이. 보여? 보여?
어, 마요네즈 새우도 나왔습니다.
생선 부채살이세요.
감사합니다. 흑선짬뽕 여기에 와, 왕새우가 들어갔구나. 왕새우랑 전복 한 마리 들어가서 좀 비싼 느낌이야. 자, 부어주세요. 짜장면 곱빼기 이 인분. 우리 미애는 살려고 이 인분을 먹고 있죠?
음, 살아야지.
아. 오!
음,
와, 면 진짜 부드럽. 역시 와서 먹어야 제일 맛있긴 해, 짜장면은.
그럼. 당연. 음.
잘 먹겠, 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예린 씨.
일나 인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인사. 우선 나 꿔바로 먹어보고 싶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대박일 것 같아.
음.
헉!
장난 아니네.
음, 너무 맛있는데? 고기도 진짜 두툼하게 신선해.
음.
생고기. 헉, 너무 맛있다. 꿔바로 맛집인데?
예린 숟가락 여기 있네.
아우, 불량.
국물 좀 달라 그럴까?
음. 오, 면발 보소. 음.
맛있지?
음. 음. 면발이 너무 쫄깃하네.
고기가 진짜 두껍다.
알지? 우와, 새우도 진짜 큰 거야.
음, 바삭해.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새우가 완전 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찐 새우인데, 완전 이거? 나 근데 넘버원은 꿔바로우다, 여기. 괜찮아? 식었어?
안 뜨거. 안 뜨거. 따뜻해. 예린이 그러면 이거 밥이랑 국물 줄까?
국물파야? 국물파?
음, 숟가락으로.
국밥파요.
국물에다 밥이라 했잖아.
안 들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아니, 애기 눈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고. 응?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진미 소곱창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상암에 있고요. 제 사인 여기 있죠? <laughs> 아, 오늘도 어, 곱창을 먹방에서 나올 때 항상 같은 멤버가 있을 거예요. 목소리 같이 들리실 거예요. 우리 흰 단풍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 안녕하세요.
이제 다 돼가지고 드릴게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드셔보세요.
여기다 놓을게. 이따가 부족하면 바꿔 먹어.
음.
요건 내 거.
음.
맛있어?
음.
다행이다.
곱창 먹어봐야지.
되게 기자고 봤어. 아, 그래? 내장이?
어.
너무 예뻐.
후추랑 먹어봐, 후추랑. 막창. 음, 막창 괜찮네. 고추장아찌가 제일 매력적이네.
음.
음, 음, 음. 너는 어떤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막창.
막창? 의외다. 나는 음, 이게 의외라서 그런 것 같아.
음.
나도 지금 막창을 되게 맛있게 먹어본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막창이 되게 맛있다라고 하지만 하나만 꼭 먹으라 그러면 대창.
음. 음.
그래도 난 대창. 세판 아주 푸짐하다. <laughs> 아우, 아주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우리는 을밀대를 후식으로 먹으러 왔습니다. 흰 단풍잎이 사온 호두과자 백화점에서 사왔더라고요. 아주 맛있어요. 고급지고. 흰색 단풍잎과 오면은 항상 먹어야 되는 음식이 중에 하나입니다. 곱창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평양냉면 먹어야 되고, 을밀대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구찜. 그리고 전 오자마자 커피 한 잔. 여기 커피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laughs> 해물탕. 오, 상더미 상더미. 잘 먹겠습니다. 아, 그치. 후후. 음. 역시 안 달아. 양념장이 그냥 칼칼하게 먹네. 아이. 음, 맛있다.
테라요.
음. 해물탕.
네, 네 분이요, 아구찜. 여기 나름이신데 드시고요. 삼십 분에 음식이 나옵니다, 손님. 네.
음. 아, 여기 볶음밥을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후식입니다. 우리의 후식, 빙수를 시켰는데 아직 빙수가 안 왔고요. 이거를 득템해가지고 요것도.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우유에 말아먹어도 괜찮지만 그냥 먹는 거를 추천, 추천드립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 어머, 녹화 안 했어. <laughs> 여기 어디라고?
인터컨티넨탈 브래서리.
<laughs> 우리는 여기서 묵지 않았지만 조식을 먹으러 왔지요. 잠을 자지 않고. 뭐 먹을 거예요? 내가 쫓아다닐게요. 담아보세요. 시저 샐러드 맛있어 보인다. 아, 여기 스프 있다, 스프.
토스트.
버섯, 와, 버섯 스프 맛있겠다. 버섯 스프, 그 죽 종류 있고, 미역국 있고. 어머, 모닝 토스트 대박인데? 어머, 진짜 맛있겠다. 그래, 모닝 스테이크. 마음에 든다. 이름 마음에 든다. 모닝 스테이크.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기는 인터컨티넨탈 호텔이고 원래 가려던 데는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이래요.
그래요. 결국 우리는 엄한 곳에 왔어요. 얘가 분명히 말했던 곳은 내가 갔던 곳 같은데 들어와 봤는데 아니에요. 강남까지 와가지고 다른 곳을 갔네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제가 안 알아본 제 탓이죠. 미아한테 일러야지. 네가 어저께 새벽까지도 선택했거든. 꼭 거기를 가야겠어? <laughs> 거기까지 꼭 가야 돼? 근데 원래 검색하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지 않은 사람들이 불만을 품어서는 안 되지. 그래도 좀 놀랬네.
<laughs>
저는 양배추 넣어드리겠습니다. 음, 고기 괜찮은데? 음, 이거 일반 토스트, 이거 한국식 토스트 주는데 처음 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음, 맛있다. 여기 있다는 게 참 마음에 드네. 이것만 열 개 먹을 수 있겠어. 팬케이크하고 아까 전에 새우 그라탕도 갖고 왔고요. 고기 많이 갖고 왔고 스크램블 갖고 왔고 연어 괜찮아서도 갖고 왔고 어, 이 미니 핫도그가 생각보다 냉동일 것 같은데 맛있네. <laughs> 그리고 저의 최애 <laughs> 토스트. 음, 이거 빵 종류 괜찮은 것 같아 진짜. 한식 먹고 빵 노려야겠어. 맛있네.
그나마 다행이다.
<laughs> 나 다 괜찮았어. 우리가 수없는, 수없이 뷔페를 많이 다녀봤잖니? 결국 본인들이 먹는 것만 먹잖아. <laughs> 항상 먹는 수프, 항상 먹는 고기, 항상 먹는 먹는 이 스크램블.
그렇긴 해요.
하여튼간 너만 오면, 너만 놀러 오면 옛날에 내가 생각나. <laughs> 오늘은 한식이 잘 안 땡기네요. 다시 돌아온 <laughs> 본식 같은 느낌이네. 아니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거야? 아, 한 다 먹고 가겠어.
이것만 열 개 먹을 수 있겠어.
그래도 여기 왔는데 이거 좀 먹어보자.
괜찮겠어요?
아, 이거 원래 여기 이런 데는 양이 안 많잖아. 다시 다시. 잘 먹겠습니다. 죽인가?
응?
음, 음, 게살죽인가?
맛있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오, 어, 대구탕 같은 거네?
대구탕?
진짜? 되게 칼칼한데 그 시큼시큼하다. 신기하네. 밥이랑 간장을 찍어서 이렇게 먹는 건가? 덮밥처럼?
음, 후리, 후리가게? 인가? 아, 뿌려져 있네. 약간 간장 소스 느낌 났다. 약간 저기 스키야키 냄새. 약간 간장 해가지고 그런. 음. 음. 이렇게 잠을 안 자서 그런가? 음, 되게 이, 삼 일 길다. <laughs> 지금 스케줄 어떻게 됐냐면요. 그리고 들어가서는 또 먹방을 해야 돼요. <laughs> 먹을 거. 오늘 신단풍리과의 마지막, 마지막 식사가 좀 좋겠다.
음.
음, 마무리 식사.
음.
음.
이 소리. <laughs>
와, 맛 진짜 강력하다.
음. 그리고 이게 그 판의 마지막 있지. 제일 쫄아가지고 마지막이 그거였어.
음. 음, 음. 음.
음, 김밥이 맛있어, 이거.
김밥 맛있어, 여기?
음.
음. 음. 김밥이 상당히 맛있네.
음.
음. 음. 이걸 먹고 원래 항상 이 동네에 오면은 프레치 커피를 마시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오늘은 오면서 소프트 아이스크림 보고 봐가지고 소프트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했어요.
음.
소프트 아이스크림. 음, 오리지널. 코코다스 과자라서 맛있을 것 같아서 콘으로 두 개 시켰어요. 음, 과자 맛있다. 음, 먹는다.
어, 다 녹았어. 어머머머, 어머.
아, 나 손에 묻었어.
최악이야, 진짜.
<laughs>
Oh, no.
네가 손에 뭐 묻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문 닫을게.
응. 음, 손이 없네. <laughs> 어머, 어떡해. 너 어떻게 흘린 거야, 이거?
내 티에 흘렸다고?
아! 하나씩 먹어 이제 무조건. 알았어? 어? 대답을 해. 하나씩 먹겠다고 약속해줘.
잠깐만 있어. 커피 섞인 걸 흘려가지고 잘 안 지워지지 않나? 커피가?
응. 약속은 언제 할 거야? 에이씨.
왜?
안다.
아, 손이 안 닿아서? <laughs> 그거 재밌는 썰 한번 풀어도 돼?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하나만 먹겠다고 해. 아, 하나씩 먹겠다고 해.
그러면은 두 개. 하나 너무 금방 먹어. 알았어? 그럼 두 개. 제가 썰을 풀게요. 저희가 팔 길이가 유난히 좀 달라요. 저는 키가 백칠십사인데도 발, 팔 길이가 백팔십삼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대부분 키만 해요. 아니면 운동선수는 조금 더 길고. 저는 항상 옷을 오히려 늘리거든요. 팔 길이를 좀 늘려서 입거나 그런데 미애는 유난히 팔 길이가 좀 짧아요. 그래서 옷을 항상 팔을 줄여요. <laughs> 팔을 줄이는데 언제 한번 팔 줄이고 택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기다린 거예요. 택배가 온 거죠. 그 티가. 티를 딱 펼치는 순간 언니 티 망했어 그러는 거예요. 왜? 티 그 사람이 여기 그쪽에서 잘못한 것 같아. 어떻게 잘라나가면 이거 붙이지도 못하는데 망했어. 어떡하지? 이거 잘못 자른 것 같은데? 옷 딱, 저 옷을 딱 펼쳐보니까 팔부티가 되는 거예요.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일단 한번 입어봐. 그랬더니 입었는데 너무 딱 맞는 거야. 입었는데 너무 딱 맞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거는 옷이 잘못됐어. 이거 잘못된 옷이야. 근데 입었는데 얘가 너무나 딱 맞게 여기를 나오는 거야. 너무 정 사이즈인 거지. 그때 우리 진짜 빵 터졌었는데. 긴팔도 또 그 느낌이었고 반팔은 어, 야 이거 나시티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이 정도면 나시티 아니야?
아주 신났네, 신났어.
팔 짧은 게 왜 이렇게 귀엽냐? 되게 애기 같아. 막 귀여워.
아니야, 지금 빨리 읽어야 돼. 왜냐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자야 돼.
자, 네.
<laughs> 음료수 하나, 뭐, 뭐, 뭐 하나 꺼내요.
언니 저 신이에요. <laughs> 저는 언니를 만나면서 정말 많은 성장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런 언니에게 최근 춘삼이가 무지개 왜? 나 이거 만들고 싶었거든.
음.
빨리 줘.
이게 아무래도 배송이다 보니까 제작 의뢰를 한 거라 다 조금 달라 보이, 그러니까 모든 게 완벽하게 하려면 언니가 봐야 되더라고.
응, 응. 이거 하고 싶었거든.
언니 갖고 필요가 있어.
영상 보고.
근데 빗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이게 필요하다고 꼭 빗으라고 하셨어.
감동한테 갑자기.
배송이 오니까 이게 살짝 이렇게 벌어지거든 원래.
어, 되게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어.
똑같다, 얼굴.
진짜 되게 잘.
어, 크기도 비슷해.
어.
그 내가 잘랐을 때 얼굴 털 그 모양으로 했어.
더 귀엽다.
어, 내가 얼굴 잘랐었나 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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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가장 많이 참고했어.
어.
음. 나는 이게 솔직히 말하면 내가 반려견 주인이 아니니까 되게 하면서도 너무 걱정 많이 했거든요. 근데 내 언니 말이 좀 힘이 됐어요. 이 의사가 있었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놓이더라고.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도 제작을 하고 내가 이제 받아서 살짝 열어봤어. 왜냐면 다듬어 달래.
응.
나보고 먼저 다듬고 가야 된대.
어.
그래서 하, 내가 먼저 열어도 되나 하면서 조심스럽게 열었는데 좀 똑같은 거예요, 너무.
응.
그래서 말 엄청 많이 하면서 빗어줬거든. 그리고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것도 다. 언니 편지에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방법을 설명을 좀 해주셨더라고요. 제 거에는. 팬이신가 봐. 언니 팬이실 거야, 아마. 거기서 한번 더.
강아지 별에서 편지가 도착했어요.
음.
우와, 나랑 다르네?
이거는 뭔가, 어...
아이고. 몰랐어. 나도 안 뜯어봐.
우리가 얘 장례 할 때도 우리가 편지를 그 얘 같이 태우는 그 함에다가 각자 편지를 쓰고 얘한테 보내고 보내거든.
음,
같이 태우거든.
음, 음.
비슷하게 썼던 것 같아. 그, 우리 가면 꼭 마중 나오라고. 어, 너무 너무 감사하다. 고마워. 어떻게 이런 신경을 썼대.
에이.
우리 오빠가 감동이겠다, 야. 어떻게 볼까? 이렇게? 어머! 아, 진짜 춘삼이 같아. 영상으로 보니까 더 춘삼이 같네?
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털도 약간 진짜 우리가 밀었을 때 그게.
음.
아, 나 미치겠네.
쪽제비.
어머, 어머. 영상 보고 이제 더 똑같아.
응.
뭐 어때요? <laughs>
도플갱어를 만한.
어? 데칼코마니네 이거? 아, 고마워 신이야. 우리 오빠도 감동했을 것 같아. 이렇게 사랑받는지 알아야 될 텐데 우리 오빠가 이 새끼가, 응? <laughs> 어? 네가 이렇게 사랑을 받았는지, 어? 얼마나 많은 관심을 받았는지 알아야 돼, 이 새끼야. <laughs> 어? 어머, 밑에서 찍으니까 너무 똑같아. 당당하다. 당당해. <laughs> 세상에 웬일이야.